자, 300번 문제 봅시다. 와, 영화 제목이네. 스파르타. 자, 봅시다. 두 원의 교점을 지나고 중심이 y축 위에 있는 원의 넓이 것이요. 자, 일단 두 원의 교점을 뭐합니까? 아, 지나는 뭐라는 거야? 원이라는 거야. 맞죠? 그럼 우리가 뭐란다? 두 원의 교점을 정점으로 하는 원의 방정식을 일단 뽑아내겠지. 자, 솔루션. 그럼 일단 뭐합니까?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x 적어주고 플러스 여기다 뭘 붙인다? k 붙이겠지. 그래서 뒤쪽에 있는 그대로 적을 거야. 자, 이 상황에서 자, 얘가 지금 뭐냐면 원이야. CIRCLE. 원이지, 서클이지. 근데 여기서 k가 마이너스 1이 돼버리면 뭐 됩니까? 바로 x제곱 y제곱 사라지면서 두 교점을 지나는 현의 방정식이 나오니까 k는 마이너스 1이 되면 조진다라는 거야. 태권도 1단이야. 단 이지랄 하면서 탁 적어주겠지. 이해가 안 나요? 자, 이 상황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자, 이 새끼 이게 중심이 y축이 있다고 했거든. 그럼 중심이 어디 있는지 몰라도 y축 위에 있다라는 말은 결국에 무슨 말이냐면 x좌표는 0이고 그리고 뭐 또 다른 좌표 뭐 0, t 이렇게 있다라는 거잖아. 이해가 갔습니까? 그러니까 얘가 0, t를 지난다라는 뜻이야. 근데 여기다 0, t를 집어넣는 친구도 있을 건데 넣어서 막혀서 이 문제가 난도가 올라갈 거라는 거야. 자, 왜 그러냐면 얘가 지금 이 등식에서 이 노출된 모르는 게 뭡니까? x도 y도 있고 k도 있죠. 근데 x에다가 0을 집어넣으면 편해질 것 같지만 y에다 t를 넣고 k가 살아있으니까 tk에 대한 뭐가 나오냐면 식이 만들어져서 등식은 안 한데 지금 변수가 두 개가 돼버리니까 결국에 뭡니까? 정해지지 않는 해가 무수히 많이 창출되는 부정꼴이 나와버린단 말이에요. 이해가 갔습니까? 그러면 얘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접근을 하냐면 친구들아, 이런 거야. 자, 예를 하나 들어서 보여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뭐 2kx 플러스 2y 플러스 뭐 아까 뭐 이런 0 이런 게 있다 치자. 하면서 k를 구하기 위해서 봐봐. 얘를 지금 이 상황에서 만약에 x에 0 넣고 y에 b 집어넣으면 0, 0하고 아니 뭐지 b하고 k 가는 게 나오니까 복잡지만 얘를 표준형으로 바꿔보자. 표준형으로 바꿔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얘를 깨우치라고 지금 예시를 드는 거야. 마이너스 k제곱 마이너스 1 플러스 1은 0. 자, 뒤에 거는 쌩 까고 그럼 여기서 중심의 좌표가 어떻게 됩니까? xy가 사라질 거란 말이야. x는 얼마, y는 얼마로 나오니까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중심의 좌표를 여기서 뽑아내게 되면 어떻게 xy 변수를 갖다 우리가 어떻게 생각하지 않아도 되는 그런 특이점이 온단 말이야. 뭘 하게 되면 센터 포인트를 잡으면. 이해 갔습니까? 그럼 얘도 어떻게 할 거냐면 바로 여기서 원의 방정식의 무슨 형? 표준형이라고 우리가 얘기하지. 중심의 좌표를 바로 할 수 있는 표준형으로 어떻게 만들어 버리자라는 거야. 자, 그럼 얘를 이제 풀 거야. 그냥 개무식하게. 자, 그럼 1 플러스 k배에 x제곱 플러스 1 플러스 k배에 y제곱 되고, 자, 플러스 4 마이너스 4k구나.
4k 마이너스 8배의 x 플러스 2k, 그냥 just 2k네. 2ky 그 다음에 상수항 마이너스 4k 되니까 마이너스 4k는 0이다. 이렇게 만들어지겠지. 자, 여기서 뭐란다? 우리가 이렇게 표준형으로 만들어야 돼. 꼭지점 좌표 알기 위해서. 그러면 최고차항 x제곱 y제곱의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되는 거니까 지금 양변에다가 맞지? 등식의 성질 중학교 1학년 때 배우지. 뭐라면 된다? 얘를 1로 만들려면 어떤 수든지 역수를 곱하면 1이 되잖아. 이게 정말 중학교 거 근간으로 다 풀리거든. 그래서 수학이 좀 쉽다라고도 말하는 거야. 자, 1에 돼버리면 얘가 분배되면서, 그리고 중요한 게 뭐냐면 k는 마이너스 1이 아니기 때문에 결국에 k 더하기 1 or 1 플러스 k는 뭐야? 0이 절대 될 수 없단 말이야. 왜냐면 등식의 성질에 있어서 양쪽을 0으로 나눌 수가 없는데 얘는 지금 얘가 0이 아니니까 이 짓거리를 해도 되는 거야. 이 전제 때문에 그렇단 말이야. 그리고 얘도 좀 중요한 거야, 사실은. 기술할 때는 주관식으로. 자, 그럼 얘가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1 플러스 k배 4k 마이너스 8x 플러스, 그냥 적는 거야. 쫄지 말고. 1 플러스 k배 2ky 플러스 1 플러스 k배 마이너스 4k, 얘가 뭐 된다? 0 되겠지. 자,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키워드가 예지에 어디에 있습니까? 예. 얘가 y축에 지금 중심을 두기 때문에 둥지를 틀어줘. x좌표가 뭐가 된다? 0이 돼야 돼, 중심에. 이해 갔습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뭘 할 거냐면 딴 거는 말고 발췌할 거야. 얘와 얘를 가지고 꼭지점의 x좌표만 구해보자라는 얘기야. 자, 발췌하면 어떻게 되죠? x 플러스 이거의 2분의란 걸 뒤에 붙이겠지. 그럼 1 플러스 k배에 2k 마이너스 뭐 됩니까? 4 됩니까? 2k 마이너스 4배의 제곱 플러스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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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될 거야. 자, 그리고 여기 뭐 는 0 이렇게 적어 놓자라는 거야. 그럼 우리가 이 원의 방정식 있지. 우리가 지금 탐구하고 있는 이 원의 방정식, 애초에 얘를 얘기하는 거고 이렇게 지금 기술해 나가는 거잖아. 맞습니까? 이 원의 방정식의 꼭지점의 x좌표가 얼마라는 거야 지금? 1 플러스 k분의 마이너스 2k 빼기 4인데 얘가 뭐가 나와야 된다? 0이 나와야 되는 거야. 친구들 이해했습니까? 자, 분모는 0이 될 수 없으니까 결국에 분자가 0이 돼야 되는 건 모르는 친구 없겠죠? 모르면 책상에 대가리 박으세요. 자, 얘가 뭐 0이 돼야 돼. 한 k값 얼마인 거야? 2라는 거야. 자, k값이 2가 나왔으면 여기서 중요한 거야. 얘를 무작정 얘를 갖다가 어떻게 하냐면 표준형으로 다 바꾸려고 생각하면 조진다. 그렇게 해서 하는 게 아니고 k에 2를 구했으면 여기에다가 2를 집어해버리면 바로 뭐가 된다? 구할 수 있는 k만 구하면 되는 거란 말이야. 이게 식 정리가 훨씬 더 편하잖아, 얘들아. 맞나요? 그럼 k에 2를 집어넣어서 어떻게 이제 얘를 풀어버리면 뭐가 되겠습니까? 답이 나오겠죠. 자, k에 2 집어넣어버리자. 자, 2를 집어넣는 거야, 여기다가. 자, 2를 집어넣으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x 플러스 2배에 뭐 되죠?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4x 플러스 2y 마이너스 4는 0 될 거야. 자, 풉시다. 3x제곱 플러스 3y제곱 되고 이거 뭐 되죠? 8x 되고 4y 되고 마이너스 8 이렇게 첩을 또 넣자. 그럼 얘랑 얘는 날라갈 거고 플러스 4y 마이너스 8은 0 되겠죠. 이까지 이해했습니까, 친구들? 자, 이제 결론 짓자. 얘 정리할 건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 계수를 1로 만들어야 되잖아. 맞습니까? 계수를 1로 만들 거니까 양쪽에 3분의 1 곱한다. x제곱 플러스 y제곱 플러스 3분의 4 뭐 되죠? y 마이너스 3분의 8은 0 되는 거야. 자, 원의 넓이 구하는 거니까 이 원에 우리가 뭘 구해야 되는 거야? r제곱을 구하려고 노력할 거야. 자, 계속 가자. 그럼 x, 얘는 그냥 just x제곱 되겠네. X제곱 되죠. 잠깐만, 지우개. 자, x제곱 플러스 y 플러스 뭐 됩니까? 3분의 2의 제곱 되고, 여기서 마이너스 9분의 4 나오죠. 뒤쪽에 마이너스 3분의 8은 마이너스 9분의 얼마니까 24 되나요? 그럼 얼마죠? 마이너스 9분의 28인데 얘가 어떻게 된다? 이쪽으로 이항될 거야. 그럼 9분의 28 되겠죠, 친구들. 자, stop moment. 자, 여기서 얘가 뭐죠? R제곱을 지칭하는 애잖아. R제곱이 얼마입니까? 9분의 28이지. 그럼 게임 끝났지. 지금 이 원에 뭘 구하는 거야? Area, 넓이 구하는 거죠. 넓이 위에 원 넓이 파이 R의 제곱이죠. 기억 상실증 걸린 건 아니겠지. 파이 곱하기 이거 기억 못하면은 아예 못 외웠다 하면 짐승이고, 까먹었다 하면 그것도 짐승인데. 답은 얼마? 9분의 28파이. 몇 번입니까 하면 4번. 얘가 답이 되겠네요.